오늘은 방탄차, 방탄차, 바이러스 차를 만드는 법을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이 바이러스차, 방탄차, 일명 방탄차는 티벳 수유차, 지금 들리는 바와 같이 티벳 수유차를 현대화시킨, 벤치마킹한 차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거꾸로 방탄커피를 방탄차로, 고창 향차로, 고창 향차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찬물을 타고, 그 다음에 버터, 어, 버터 백 퍼센트 국산 버터, 국산 버터, 천연 버터, 에, 유크림이 백 퍼센트, 유크림이 백 퍼센트, 음, 삼천삼백오십삼 칼로리. 에, 칼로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크림 백 퍼센트. 그래서 에, 방탄, 음, 바이러스 향차를 만들려면 차와 상백피, 회향, 녹차, 황차, 발효차, 보이차, 장차 등등 티베차, 티베차를 모델로 하시면 됩니다. 티베차, 수유차를 모델로 하면 되는데, 그래서 차에 차를 끓여, 그리고 버터를 넣어, 버터를 넣고 그 다음에 차염, 죽염이나 소금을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방탄차, 방탄커피는 에너지를 높여주는 차이기 때문에, 아, 여기다가 버터, 버터가 일단은 그 역할을 합니다. 아, 칼로리, 지방을, 에너지를 높여주는데, 세균, 바이러스를, 에, 몸에 있는 바이러스를 잡아주기 위해서 엠씨티 오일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수입품이라 그래서 손이 닿으면 이걸 쓰시고요. 없는 사람은 들깨, 들깨를 넣어봤습니다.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넣고, 다 넣고 이렇게 지면 돼. 집에서 있는 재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고, 또 모르시는 것은 공일공 육오구일 공공칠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차마고도, 대한민국 차마고도 고창 향차 연구회였습니다.